화실씨, 내가 집에 그 산반 중투로 입변에 산반 중투로 나왔다는 게 캘 때 이랬거든. 잎 봐봐, 잎. 이게 지금 속에 뭐가 조금 보이죠? 그런데 이게 캘까 말까 그때도 유튜브도 하나 올렸었다니까. 속산반인데 잎이 너무 두껍고 좋은 거야. 그래야 캐갔는데
아,
신화가
입이 좋다.
산반 중투로 뻥 올라오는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게 지금 중투 보이지? 예? 이게 지금 이제 소멸되니까 그러는 건데, 이게 감봉륜이 가에 보이잖아, 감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래, 이게 지금 산반 중투로 나오는데 입변으로 막 꽉 나오길래, 야, 좋긴 좋은데 어디서 캤고 뭐 이걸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이 밭이 생각나서 오늘 그래 화실씨하고 미쳤잖아. 지금 왔잖아, 여기를 왔는데 이 잎이 하나 지금 나옵니다. 요 뒤에 거 요거는 화실씨 가가고 요거 내가 하나 캐야 되겠다.
캐라. 그걸 감봉류, 그래, 그래, 감봉류
요거 맞지? 감봉류 딱 썼잖아. 감봉류 딱 쓰고 이 변 봐봐라.
변도 좋고, 빳빳해, 좋아.
바닥바닥 써가지고. 이봐, 이 모촉도 감봉륜이 있다고 지금.
빨리 캐라, 그거 캐고,
가만있어 봐. 이게 유튜브 찍는 중이잖아. 조금 더 찍고 봐라. 와, 봐보세요.
캐고 찌꺼기 주가.
이게 지금, 이게 난초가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이거 봐보이소. 와, 안에 쫙 깔린 게 다 보인다. 이거 봐봐.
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 보니까 확실히 보여요.
아, 그래 놓으니까 이게 봐봐. 이 종자니까 그래. 산반 중투로 그렇게 입변으로 나오는 거요. 그리 이런 밭을 또 갑자기 그래 점심 먹다가 쫓아오니까. <laughs> 아이씨가. <laughs> 요 뒤에 것도 이거 같은 거니까 뒤에 거는 당신 가가 심어봐.
근데 뭐 캐고,
뒤에 거도 감봉류 다 썼잖아. 봐봐.
그래, 그걸 뭐 캐라.
그래서 요거를 아야야야 여기까지 또 올라와. 근데 이 산이 이상해. 여기밖에 난초가 없어. 여기밖에 없다니까.
아니, 많이 밟아가, 이거, 씨. 잎들이 다 특징이 있는 거야, 뭐.
특징이 있다니까 여기 난초들이. 이봐 이봐 와 다야. 이게 지금 다 쓰고 감봉류 쓰고 이게 소멸이 빠른 건가 봐. 그래 집에 거도 완전히 입변에 입엽에 서가지고 그래 산반 중투로 나오는데 깜짝 넘어갔잖아요. 이거야 이거. 그래. 야, 우리 뭐 날 잡아가지고 산에 갈 일이 아니다. <laughs> 에? 놀다가 와가지고 이런 걸 캐가면은 되잖아. 야, 집에 걸레 한번 또 영상 찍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야, 좋다. 이거 뭐 이거 오늘 이건 진짜 장원이다, 장원. 아, <laughs>
이거 씨,
장원이다, 장원. 아유, 감사합니다.